안녕하세요. 네, 뀨, 뀨, 뀨입니다. 오늘 뀨 정원 이야기 고추를 제거하다입니다. 네, 고추가 이제 좀 죽을 나이가 됐거든요. 그래서 고추를 캐러 Let's go! 그리고 새로운 식물도 들어왔는데요. 그게 뭔지 궁금하다면 베란다로 go go! 도착! 네, 고추가 있는데요.
고추 열매가
고추를 전부 다 따줘야 돼요.
보름이 짱짱이야.
네, 그 다음 그동안 새로운 식물 대파! 대파가 새로 들어왔는데요. 좀 이상하게 보이지만 대파 같습니다.
식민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이게 대파라는데요. 얘는 대파가 자라고 있고요. 얘는 아주 대파가 아직 없습니다. 이 하얀색이 대파가 아니라 여기 안에서 자란 이게 대파입니다. 아무튼 우리 불쌍한 고추 이제 하늘나라로 갈 준비가 되셨나요? <laughs> 다음 생에는 꼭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사람은 더 오래 살거든요. 네. 그러면 고추야! 고추와 한 장 찍으시죠. 사진. 찰칵. 찰칵. 네, 이 사진은 영상 끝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네, 영상 끝에서 이 사진 보여드릴 거고요. 대파랑 한 장 찍을까요? 네. 그러면 고추를 뽑습니다. 와우. 고추 뿌리 한번 봐보시죠. 네, 지금 뿌리가 진짜 크거든요. 오, 안 돼! 아! 이럴 수가! 고추를 아주 그냥 똘똘 말아서 버렸는데. 고추 구경해 보시죠. 에, 죽었어. 와우.
이게 다 뿌리입니다. 오, 냄새가 딱 자연의 냄새가 나네요. 아, 새끼 고추가 많이 열렸는데 아깝습니다. 아, 얘는 키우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건 속보인데요. 네, 이 강낭콩이 벌써 꽃이 폈습니다. 네. 불쌍한 고추씨. 제일 큰, 아무도 제일 큰 고추의 희생을 보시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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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뿌리가 얼마나 클까요? <gasps> 와우. 뿌리 대박. 여기서 스트레스 해소 꾸기기. 와! 으, 뭐 스트레스가 쌓이는 느낌인데. 네, 이 큰 고추님 있거든요. 이거는 우리 집 우렁이한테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렁이가 달팽이 같은 거거든요. 얘입니다. 짜자자. 그 우렁각시의 그 이야기 아시죠? 우렁아 밥 먹으시. 어, 맞나? 뭐야, 낚싯줄인가 이거. 아무튼 빵 먹으라고 줍니다. 여기 당근잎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제일 큰 할머니가 있었는데 돌아가셨습니다. 아니, 우렁이 할머니가 돌아가셨어. 슬퍼. 네, 슬프죠. 당연히. 그리고 고추를 따는 걸 따보시죠. 고추, 고추. 아, 계속 말하니까 그 고추랑 좀 헷갈리는데요. 네, 지금 고추 엄청 많이 수확했거든요. 여기서 수학 문제, 음? 스트레스 해소. 음. 고추 수확 삼 더하기 이는 오!
너무 쉽잖아.
지금 고추 탐험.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쿠키 영상 있어. 제일 큰 고추. 와, 이게 다 뿌리네요.
이게 다 뿌리야.
와. 와, 이거 진짜 초대형 고추죠. 이거 어떡하죠? 이거 부술까? 이거? 이거? 형아, 이거 부술까?
아니, 절대. 어차피 부셔야 되는 거긴 하네. 그러면 이걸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엄청난 그런 폭발 같은 기운을 있으세요? 와우. 야! 와. 어? 잠깐만, 이거 고추가 있는데요, 여기? 떨어졌습니다.
안녕.
빙빙.
이 촬영 후에는 샤워를 해야 됩니다.
왜죠? 왜냐면 흙이 많이 묻었기 때문이죠. 흙! 긴급속보. 대왕 고추 발견. 따다다다.
또 대왕고추.
이건 대왕이 아니고. 또 대왕? 또? 또? 그럼 이제 진짜 끝이죠. 쿠키 영상이 왜 이렇게 길어진 거지? 빠이. 왜 이거 고추 천국? 와!